내가 데리고 있던 반려견도 지키고 나도 지킬 수 있는 실전 생존 방식, 기존에 나와 있던 상식적인 방식으로 대처를 했다가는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특수견, 군견 훈련 시키다 보면 많이 물려도 보고 실제적인 물림 사고도 많이 보고 했기 때문에 인터넷이나 이런 유튜브에 보면은 개가 공격했을 때 대처하는 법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 게 거의 전부 다가 소극적인 방어하는 거예요. 뭐 보통 보면은 눈을 마주치지 마라. 눈을 안 마주치면 개가 어디서 공격하는지 모르잖아요. 개가 풀려가 오는데 눈을 부릅뜨고 봐야 돼요. 어떻게 하는지 눈을 뜨고 봐야 되고, 반대죠, 반대. 그거는 아주 이제 뭐 개가 공격할 의사가 없는 개 같으면 눈을 안 보고 이렇게 지나가면 되지만은 풀려가 돌아다니는데 부릅뜨고 봐야 된단 말이에요. 뭐 소리를 지르지 마라 하는데 소리를 질러야 돼요. 즉 크게 강하게 안 돼! 죽어! 하고 소리를 크게 질러가서 상대방 큰 개든 작은 개든 위협적으로 느끼고 더 이상 못 오게 적극적으로 방어를, 공격을 해야 돼요. 공격적으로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또 어떨 때 보면은 뭐 모자나 신발이나 뭘 던져서 다른 쪽으로 유도해라는데, 그거는 그냥 공격할 의사가 없는 개가 장난삼아 호기심을 갖고 다가온 경우가 그렇고, 직접 공격하고 마음을 먹고 달려오는 개들은 어떤 목표를 딱 가지고 와요. 어린애들이나 소형 작은 견, 작은 소형견, 노약자 이런 그 타켓을 정해놓고 집중적으로 공격하기 위해서 쫓아온단 말이에요. 그때는 뭐 모자나 신발이나 던져줘가 해결될 일도 아니고, 만약에 모자를 하나 던져주고 그걸 탁 물었다. 물고 난 뒤에 딱 돌아보면 어떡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마후라나 신발이나 던져줬는데 그걸 관심을 안 가지면 어떡하냐. 공격을 해올 때는 던지는 게 아니고 내가 갖고 있던 무슨 뭐 가방이나 이런 걸 있으면 이거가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야 돼요. 소리를 더 크게 지르고 공격을 해서 개가 위협을 느껴서 멈칫멈칫 하게끔. 그리고 넘어지면 절대 안 돼요. 넘어지면은 목이나 이런 쪽에 물리면은 사망, 굉장히 목숨이 위험해요. 그러니까 절대 넘어지면 안 되는데, 보통 그 대처 방법에 보면은 넘어졌을 경우에 목을 감싸고 있어라. 목을 안 물리기 위해서 목을 감싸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목을 감싸고 있는 게 아니고 빨리 일어나야 돼요. 일어나서 다시 공격을 해야 돼요. 목을 감싸고 있으면은 개가 팔, 다리 할 것 없이 물고 흔들고 늘어져요.
어떤 그런 쪽에 나와 있는 거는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소극적인 방어를 이렇게 하라 이건데, 실제 개들이 시골에서 산에서 만나가지고 풀려가지고 덤비는 경우에 이거 그거대로 했다가 죽어요. 그렇게 해도 덤벼가지고 물 경우에 그때는 목을 주는 게 아니고 팔을 하나 줘야 돼. 팔을 하나 줘가지고 물게끔. 어차피 다리를 물든지 어디는 물게 돼 있어요. 물면은 그 다음 어떻게 하냐면 목 뒷덜미를 주고 개를 올라타 가지고 뒤에서 목을 촉거나 목을 졸아 가지고 뒤집고 내줍고 이런 식으로 목을 졸아야 돼요. 졸아 가지고 기절시키든지 죽이든지. 자, 여기까지. 반려견하고 같이 있을 때는 핸디캡 있잖아요. 내가 몸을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이 개를 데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가 공격해 올 때는 개가 나타났다, 목줄 풀린 개가 돌아다닌다 했을 때는 빨리 개를 안아야 돼요. 안고 서로 눈이 안 마주치게끔 돌려가 눈을 못 봐야 돼요. 눈을 못 보게끔 이렇게 딱 돌아가 가지고 감싸 안아야 돼요.
어?
안아, 안아, 안아.
안 돼, 안 돼.
아, 내려가.
만지면 안 되지, 콩아. 가자.
소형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데, 대형견 같은 경우에는 뭐 20kg, 뭐 세바트나 뭐 도베르만이라는 이 큰 개들 있잖아요. 큰 개는 갑자기 뭐 오는데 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텔레비나 TV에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은 개를 데리고 막, 이 줄을 잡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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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막 이렇게 당기고 저렇게 당긴다고. 그게 해결이 안 돼요. 대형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개가 대형견은 딱 서면 한 요 정도 되잖아요. 개가 요 정도 되면은 큰 개가 공격을 하더니 풀려 돌아갈 때 서로 눈을 마주치면 안 되니까 대형견 같은 경우는 개 얼굴, 눈 부분을 가랭이 사이로 딱 넣고 이렇게 딱 넣어야 돼요. 딱 넣어 가지고 목줄을 딱 잡고, 목줄을 잡고 이렇게 딱 가랭이 사이로 해가지고 개가 공격해 가지고 이 서로 눈을 안 마주치면은 얼굴끼리 공격할 일이 없어요. 뒤에 와서 이렇게 물진 않아요. 얘네 지금 인형에다가 장난친다고 이러지만은 실제 개가 눈을 가려버리면은 대형견들은 이 뒤를 공격 안 하고 앞에 여기를 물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딱 감싸안고 네 개만 목줄을 잡고 이렇게 있으면 돼요. 대형견은 이렇게 하고 소형견 같은 경우는 안아서 눈을 안 마주치게끔 안아서 돌리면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교육이 잘 된 군견이라도 산에서 한 30마리 정도 훈련을 하다 보면은 한두 마리가 풀릴 때가 있어요. 풀리면은 위험해요. 그때는 가래사를 넣고 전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개가 미친 듯이 돌아다녀도 물지를 못해요. 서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조건이 안 이루어지거든요. 눈이 안 마주치면은. 이미 내가 데리고 있는 개가 물렸다 그러면은 벌써 이 개가, 이 송곳니가 서로 이렇게 물면은 송곳니가 이렇게 입끼리 물었을 경우는 이게 뚫고 위에 코 옆에 이렇게 뚫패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로 당기면 안 돼요. 당기면. 뉴스에 나오는 거 영상을 보면은 개가 막 물리니까 막 이 줄을 잡고 막 네 개를 당기고 서로 떨어뜨려 놓으려고 당기는데, 당기면은 어떤 경우에 나면은 턱하고 턱하고 물고 있기 때문에 턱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경우를 봤어요. 입이 찢겨져 나간단 말이에요. 떨어져 나가요. 팔이 물었으면 당기면 팔에 살점이 뜯겨져 나간다든지. 그럴 때는 이미 피맛을 보고 완전히 돌아버린 경우니까, 그때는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개 등을 올라타고 목줄을 잡고 목을 졸아가지고 죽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꽉 졸아가지고 숨을 못 쉬게 기절시키는 방법밖에 없어요. 한번 이렇게 평소에 이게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해놔야지 실제 개가 공격을 해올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몸에서 반사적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